자, 이번에도 프로토스고, 연속 풀토 랜덤 했는데 풀토가 잘 나오네요. 근데 같은 편이 투저그 젠장할. 이럴 때는 제가 혼자 토스니까 좀 저그분들이 잘 클 수 있도록 시간을 벌어주는 게 중요한데, 질럿으로 뭐 시간 버는 경우도 있고요. 제가 아마 영상 올린 것 중에서 그런 거 있을 거예요. 같은 편 투저그일 때 제 혼자 토스였을 때 시간 벌어주는 영상, 그런 것도 많이 올렸었는데, 오늘 컨셉은 프로토스로 좀 포토캐논을 많이 짓는 그런 컨셉을 한번 해볼게요. 네, 왠지 캐논 짓는 게 재밌네요. 제가 하는 입장에서 같은 편한테 캐논을 지어줄까? 설령 제가 죽더라도 같은 편한테 캐논을 지어줘서 두 분이 쑥쑥 자라날 수 있게 그래야 되겠다. 예. 자, 두 분한테 제가 캐논을 지어주러 갈게요. 님들, 제가 입구 포토 해드릴게요. 예, 두 분한테 입구 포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3시 쪽 토스, 그리고 9시 쪽 테란. 자, 두 저그를 완전 쩔게 크게 만들도록 할게요. 입구 캐논을 통해서 그거 한번 해보자. 갑자기 한번 해보고 싶네요. 자, 일단 입구 쪽에다가 한 요 정도쯤에 pylon 하나 짓고, 여기도 요쪽에 요 정도쯤에 pylon 하나 지은 다음에 대기를 하고, 제 본진에 안전하게 캐논 하나 짓습니다. 이렇게 제가 선포지라는 거를 만약에 3시 쪽 유저가 파악을 한다면은 뭐 캐논 러쉬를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저는 같은 편 분들의 위치에다가 캐논을 지어줄 겁니다. 일단은 두 개 딱 짓고, 여기도 두 개 딱 짓고요. 여기 하나, 여기 두 개, 딱 두 개 짓습니다. 같은 편분 엄청 째겠죠? 뭐야 얘는, 깐죽깐죽 대지 마라. probe 주제. Probe 주제 까불지 마. 알았어? 나도 probe인데 근데 <laughs> 누구 보고 까불지 말래. 자, 캐논 딱 3개 정도만 일단 딱 지어주면서 같은 편분이 잘 클 수 있도록 제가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3개까지만. 그리고 제 본진에도 지어야 되겠죠? 아무래도 위험하니까. 저도 입구 쪽에다 캐논 지을게요. 어우, 같은 편분이 클 수 있도록 캐논을 이렇게 지어줍니다. 적어도 한 5캐논 정도는 지어줘야 되는데 돈이 없어요, 돈이. 자, 저한테 정찰 오죠. 정찰 오다가 probe 아마 잡히지 않을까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요 캐논에 한 방, 두 방. 오, 잘 빼는데 예상을 약간 빗나갔어요.
자, 일단 4개 정도면은 아마 초반에 뚫기가 쉽지가 않을 건데, 한신님은 왜 저글링을 뽑았지? 이해를 못하겠네. 아, 도대체 저글링 뽑은 거 좀 이해가 안 간다. 저글링 뽑을 필요가 없는데 왜 저글링 뽑은 거야? 아, 포토러시 하는 거야 지금? 장난해? 뭐하냐? 내가 더 빠르다. 중요한 거는 내가 더 빨라. 넌 끝났어 이제. 포토러시 끝나. 끝! 더 이상 뭐다. 거기까지만 해. 까불지 말고. <laughs> 갇혔어. Probe 갇혔어. 개웃기네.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여기 여기 여기. Zergling. Good. 오케이. 나이스. 좋구요. 여기다 캐논 좀 더 지어줘야 되겠다. 원래 보통 여기다가 이제 게이트 심시티로 해놓으면은 더 좋아요. 더 좋은데 아무래도 저그분들이 뮤탈 가는 게 아니고 히드라 가는 그런 위주로 하시는 것 같으니까, 예, 게이트는 저한테만 짓도록 할게요. 아저씨 저글링 좀 빼주세요. 게이트 짓게. 이거 빼봐 빨리. 빨리 가요 저기로. 딴 데로 가. 예, 내가 이렇게 지을 거야. 자, 이러면서 저는 뭐 리버 드랍을 해도 되고요. 아니면은 뭐 templar 견제를 해도 되고 뭘 해도 되는 상황이죠. 뭐 캐리어를 가도 될 것 같고, 일단 제가 두 명의 저그를 쩔게 크게 만들고 있는데 한시 쪽은 그거를 잘 못하고 계세요 지금. 저글링 너무 많이 뽑는데 그냥 7시처럼 드론 많이 째면서 하는 게 좋은데, 아, 근데 이분들이 잘 째는 걸 잘 못하시는 것 같아. 두 분 다 처음 째보시는가 봐. 아무래도 처음 째보시는 분들인가 봐. 플레이 하시는 거 보니까 많이 안 째보신 그런 느낌? 예, 그런 느낌이 약간 좀 드네요. 캐리어나 가야 되겠다. 난 두 저그가 쩔게 크게 만들기 위해서, 예, 요렇게 했는데 이분들이, 예, 쩔게 째지를 않으시네. 물론 sunken 안 짓고 계시니까 뭐 그걸로 이득이긴 하죠. 근데 상대방도 그만큼 째고 있다는 거 중요한 거는. 탱크 나올 텐데 이제 테란이 어떻게 하려고 그러지? 탱크 나오면은 뭐 기다리면은 뭐 더 많이 나오겠죠? 네, 좀만 더 기다려 보도록 하죠 뭐. 저는 이러면서 캐리어 스카웃 갈까? 스카웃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근데 스카웃은 너무 효율성이 좀 많이 떨어져가지고 캐리어가 괜찮은 것 같은데 스카웃 갈까요 그냥? 스카웃 가자.
스카웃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하늘의 왕자. 또 모이면 또 세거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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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캐논이랑 같이 싸워. 캐논이랑. 캐논 더 지어야 되겠다. 저 pylon 점사하면 안 되는데. 오, 야야야야. 게이트, 게이트, 게이트. 센스, 센스. 게이트 센스. 오케이, 오케이. 들어오기 힘들죠? 오케이, 오케이. 야, pyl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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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ylon. Pylon 조심해. 대기하고 있어, 대기하고 있어. 오케이. 업그레이드 해주고. 미네랄이 많이 딸려가지고 지금 제가 가스를 많이 했는데 가스를 못 파겠어요. 미네랄이 너무 딸려서. Probe 좀 많이 충원되면은 그때 가스에 넣어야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한시 막았죠. 게이트 짓게 되면은 zealot이나 이런 거는 솔직히 들어오기가 많이 힘들 거예요. 그래서 저렇게 게이트를 지어주면은 상당히 좋습니다. 하나, 둘, 이제 가스 한번 붙여볼게요. 근데 미네랄이 아직도 딸리네. 한번 가보자. 하나 짓고, 두 개 짓고, 세 개 짓고요. 네 개 짓고, 다섯 개, 여섯 개. 어차피 스카웃 갈 거기 때문에 좀 많이 짓도록 할게요. 스카웃도 되게 비싼데 캐리어 못지않게 스카웃도 많이 비싸거든요. 그래가지고 부자만 갈 수 있는 거예요, 스카웃은. 여유 있을 때. 지금 근데 여유가 많이 생기고 있죠. 3넥이라서. 그 다음에 pylon 안 막히게 많이 지어놓고. 좋아, 좋아. 자, 두 저그분들이 지금 완전, 예, 그렇죠. 완전 커가지고 난리 났죠. 이거 깨고 가세요. 깨고. 네, 깨드릴게요. 깨기 불편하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저는 친절하잖아요. 그쵸, 여러분? 자, 친절하게 깨주고요. 그 다음에 요걸 이제 플리피콘을 두 개를 지을게요. 왜냐면은 스카웃의 업그레이드는 두 개가 있거든요. 시야업과 그리고 그 스피드업, 그 두 개가 있기 때문에 두 개를 지어서 좀 더 빠르게 업그레이드를 두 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스카웃을 뽑을 준비를 할게요. 스카웃이 진짜 비싸요, 생각보다. 이거 보세요. 275원이야. 진짜 개비싸죠. 근데 같은 편 저그분들이 이제 많이 째셔가지고 두 분이서 물량으로 밀고 있죠. 종족 조합은 최악이었지만, 역시 저그는 중후반만 잘 넘어가면은 저렇게 물량이 많이 나오는 종족이기 때문에 상당히 좋습니다. 저는 이러면서 이제 스카웃을 한번 뽑아볼까요? 와, 역시 미네랄이 부족하네요. 비싸 비싸. 고급 유닛이야, 고급 유닛. 싼 게 아니라니까. 근데 여기 뭐 온다. 아, 투탱크 옆탱크 하겠다. 괜찮아, 나 스카웃 이제 나와. 스카웃 나와서 막을 수 있어. 투탱크야. 요거는 탱크가 여기서 옆 탱크를 해가지고 여기를 때리겠다 이런 생각인 것 같은데, 네, 스카웃이 이제 있기 때문에 가스 하나 남겨달라고 셋이 분이. 와, 근데 우리 팀분들이 착하시네. 하나 남겨주셔. 착하신 분들이야, 같은 편들. 나 같으면은 그냥 닥쳐 닥쳐 이 새끼야 이러면서 그냥 깼을 텐데. 와, 갈색분이 착하시네요. 되게. 되게 착하신 것 같아. 자, 스카웃 나오고 있죠, 슬슬. 저는 어차피 할 거 했잖아요. 솔직히 초반에 이렇게 캐논 지어주면서 두 명의 저그를 크게 만들었기 때문에 전 스카웃 가도 욕 안 먹습니다. 봐봐요, 같은 편분이 욕 안 하잖아. 예? 만약에요, 제가 저렇게 캐논 안 지어주고 했다면 욕을 엄청나게 먹었겠죠. 야, 이 새끼야, 이 쌍쌍 놈의 새끼야 막 이러면서 뭐하는 짓이냐 이러면서, 니가 그러고도 팀플하러 들어온 사람이냐 이러면서 걔 쌍욕 했겠죠. 하지만 제가 두 저그분을 크게 만들어줬기 때문에, 그쵸? 크게 만들어줬기 때문에 아무런 욕 안 먹고 스카웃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야야야, 그거 치지 말라니까, 옆탱크. 나 스카웃 나왔다니까. 너 이거 보면은 깜짝 놀랄 거 아니야. 까불지 마, 어? 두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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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두. 좋아요. 스카웃. 스카웃 보고 나가는 거 아니야? 나가지 마, 스카웃. 조금 더 모아서 갈게요. 200 정도 모아가지고 <coughs> 200 정도 모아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 모아요, 계속.
자, 또 모으면서 좋아 좋아. 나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쉴드 업그레이드 눌러주고요. 계속 모으자. 한 3부대 정도까진 되지 않을까? 2부대 반 정도는 나오겠다. Pylon 2개만 지으면 200 정도 되겠죠? 한 개만 지어도 되겠다. 자, 그리고 캐논 도배. 본진에 뭔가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와우, 잘 째신다. 예, 1시분 저그도 잘 째셨고 7시 저그분도 잘 째셨죠. 자, 슬슬 이제 스카웃 한번 쇼를 한번 하러 가볼까요? 스카웃이 또 모이면 또 강력해요. 공중에서는 당연히 강력한데 지상 공격할 때는 되게 쓰레기라는 소리를 많이 들어요. 그래서 하늘의 왕따라는 소리도 좀 많이 듣고 그러는데, 예, 진짜예요, 진짜. 왜냐면 지상이 약해가지고 쓸모가 없는 그런 유닛이다 이런 말을 많이 하시는데, 또 빨무에서는 또 많이 모이면은 또 강력하거든요. 몇 부대야? 한 부대, 두 부대, 세 부대. 딱 세 부대 있네. 딱 세 부대. 가볼게요, 세 부대. 자, 이쪽으로 가가지고 테란부터 한번, 테란의 command center부터 한번 점사를 해가지고 깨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온다. 병력 없어요? 병력이 왜 이렇게 없냐? 한시분 왜 기바오로밖에 없어, 병력이. 자, 갑니다. 뮤탈도 따라오시네. 쑥 올라가요. 쑥 올라가가지고 딴 거 필요 없어. 요거만 깨. 왜냐, 몸빵이 세거든 스카웃이. 그래서 잘 안 죽어 웬만하면은. 보이세요? 두두두두두 두두두두 두두두두 이런 식으로 두두두두두 두두두두 깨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깨고요. 오케이, 올라갑니다. 이제 올라가가지고, 예, 11시 쪽에 있는 그 풀토에 기지를, 오씨, 커세요. 커세요. 어쩌라고요. 커세어는 이제 또 그 뭐야, 스카웃이 공중 상대로도 또 엄청 세거든요. 그냥 싸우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싸우면 녹아버리지. 이게 바로 스카웃 아닙니까 여러분. 스카웃이 이렇게 모이면 세다고. 다 깨버려 그냥. 위에 있는 거 다 이길 수 있어요. 엄청 세. 아, 하템은 좀 제외 좀 해주세요. 여기다 뿌리세요. 여기다가. 하템님들아, 요쪽에다 뿌려주세요. 못 뿌리겠지? 어? 못 뿌리겠지 하템. 자기 probe 위에는 못 뿌리겠지? 일단 넥서스 날리도록 하겠습니다. mana가 없나봐요. 마나 다 쓴 것 같아. 그리고 뭐 스카웃이 죽으면은 지금 stargate가 많으니까, 예, 이 수많은 stargate에서 스카웃 계속 뽑으면 되고요. 자, 11시 끝났죠? 9시 또 마무리하러 갈게요. 자, 같은 편분이 이제 와 가디언까지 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카웃 가자. 스카웃의 파워가 장난이 아니에요.
두두두두 가자. 자, 이거 딱 가볍게 딱 이렇게 1.4 딱 해주면서 잡아주고 잡아주고 잡아. 왜 안 잡아? 엠컨이 왜 안 되지? 아, 됐다. 아, 근데 골리앗에는 너무 약해요. 스카웃이. 젠장할. 뭐 계속 뽑으면 되죠 뭐. Stargate 더 올려가지고 계속 뽑으면 됩니다. 금방금방 나오거든요. 또 한 부대 충원됐죠. 가는 거고요. 와, 울트라 소까지 나왔어요. 예, 소고기까지 나왔고. 자, 끝났죠. 수고하셨습니다. 끝. 나왔다. 수고하셨습니다.